오늘은 무를 좀 뽑아 가려고 합니다. 전번에 한 10개 정도 뽑아 먹었는데 오늘 좀 뽑아다가 솎아 가지고 무국을 끓여 먹어야 되겠습니다. 무도 지금 잘 크고 있고, 배추도 오늘로 67일차 됩니다. 90일 배추니까 보통 씨앗을 파종해서 우리가 사올 때 그때 20일 정도 됐다고 보면은 90일에서 20일 빼면 70일, 72일 정도 되면은 수확을 해야 맞습니다. 그럼 67일 됐으니까 3일 후면은 이제 70일 하고 모종기간이 20일, 그럼 90일 배추가 되기는 되는데, 그러면 너무 일찍 한 것 같고, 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뽑아가지고 김장을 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속이 단단합니다. 이리 만져보면은 속이 이제 거의 찬 것 같습니다. 단단하게 지금 잡히는데 이런 거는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한 11월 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뽑아가지고 김장을 할 그런 생각으로 있습니다. 올해 배추 농사는 신경을 조금 썼더니 아주 통도 크고 멋지게 잘 되었습니다.